실은 제가 지금 이혼 소송 중이에요. 양육권 분쟁 중이고. 제가 일 때문에 가정에 소홀했다는 이유로 공격받고 있어요, 남편한테. 그래서 아이랑 절대적으로 함께 있을 시간이 필요한 거고요. 보시다시피 지금 여기서는 제가 하는 일이 너무 많아서 남편도 그걸 잘 알고 있고. 지금 그쪽에서 주장하는 거는 제가 일 때문에 가정에 소홀해서 본인이 바람을 피울 수밖에 없었고 아이도 제대로 키워받지 못했다라는 거니까. 근데 제가 아이 낳고 커리어를 포기하고 싶지 않아서 많이 욕심 부렸어요. 그랬더니 일도 육아도 뭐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네요. 남편은 제가 엄마 자격이 없대요. <laughs> 그쵸. 근데 그래도 말이 안 되죠? 바람을 피웠으니까. 그래서 그냥 전 다 필요 없으니까 아이 양육권만 달라. 뭐 둘이 살림을 차리든 혼인신고를 하든 난 상관없다. 제발 양육권만 달라고 했는데 아니 죽어도 싫다네요. 그 잡놈이. 아휴, 욕만 느네요. 욕만 들어. 참 아이러니한 게 그래도 제가 변호사잖아요. 제가 맡은 사건은 정말 정말 깔끔하게 잘 해결해 드리는데 왜 제 일은 이렇게 헤매는 거죠?